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거창군으로 나왔습니다. 자, 거창군 신원면에 소재하는 어, 귀한 매물입니다. 넓은 토지입니다. 사천 평이 넘습니다. 어, 요거 그 계획관리지역 토지고, 물론 저 임야 보전관리지역도 있지만은 거의 대부분이 계획관리지역 토지고, 어, 넓은 땅입니다. 그리고 시골 마을과는 많이 떨어져 있고, 해당 토지조 인근에는 전원주택 한 두어 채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요거 귀농하시기 좋은 그런 여건이, 아니면은 뭐 대형 뭐 종교시설 같은 거, 뭐 아니면은 공동체 마을 조성, 뭐 그런 용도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해발 육백 고지입니다. 해발 육백 고지 청정지역이고, 어, 소나무 숲으로 빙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토지 맨 왼쪽 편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 가지고 앞으로 전망이 안 나오는데, 그 남서향 쪽으로 남향 저 전망도 시원하게 터에 나와 있습니다. 저 진입도로는 저 반대편 제일 끝쪽입니다. 저쪽에 진입도로인데 제가 오늘 끝쪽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어, 전체 토지 면적 사천십육 평입니다. 어, 계, 그 지목은 답과 임야가 섞여 있지만은 그 지금 현재는 주인분께서 싹 다 반듯하게 논으로 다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 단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각 단마다 전부 다 넓은 진입도로와 바로 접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단일 면적 이게 넓게 이렇게 나오지 않는 토지 귀한 매물입니다. 그리고 마을과도 적당히 떨어져 있고 인근 소나무 숲 조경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 소나무 숲 같은 경우는 경사가 완만한 부분입니다. 자, 사천십육 평 계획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 어, 방향은 저쪽 방향이 서향이 되겠지만은 토지가 워낙 넓기 때문에 남향이든 남서향이든 뭐 건축행위 시 그렇게 그 방향이 나옵니다. 자, 지금 사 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저 아래까지 전부 다 본매물에 다 포함이 됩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어, 요런 토지가 전부 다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요 맨 윗단입니다. 맨 윗단은 지금 현재 관리를 안 하고 계시는데 그래도 거의 반듯한 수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맨 윗단은 뒤편으로는 산과 바로 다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맨 윗단 한쪽 모서리 쪽에는 이렇게 연못도 파두셨습니다. 제법 큰 요런 연못도 이렇게 파두셨고, 자, 지금은 제가 토지 한 위에서 세 번째 단에 내려왔습니다. 요 두 번째 단은 요 위에 있고 그냥 토지가 넓어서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반듯한 그런 논입니다. 사 단이라고 말씀드렸죠. 상당히 주변 풍광도 너무 좋습니다. 해발 육백 고지 청정지역입니다. 그리고 토지 왼쪽 편으로는 산에서 내려오는 요런 계곡물도 접해 있습니다. 어, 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물이 많지는 않지만은 제법 쫄쫄 흐르고 있습니다. 오, 이 산에서 내려오는 물입니다. 토지 뭐 저 반대편으로도 그 가해 쪽으로는 물이 구거가 있습니다. 또랑이 있습니다. 자, 여기 지목이 답과 임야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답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부 다 논으로 이용을 하고 있지만은 어, 임야를 반듯하게 지금 발라놓은 상태고, 요런데 뭐 임야 쪽에는 개발행위 여부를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각 단마다 단차는 보시는 것처럼 한 오 미터 이상 차이는 납니다. 자, 지금은 제가 토지 또 맨 아래 땅 쪽에 보시겠습니다. 엄청 넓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각 단마다 단 상당히 넓은 토지입니다. 그리고 토지 좌우로는 소나무 숲이 이렇게 빙 싸고 있고, 앞으로 어, 저쪽 방향이 서향이 되겠고 이쪽으로 방향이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남서향 쪽으로 전망이 시원하게 나옵니다. 자, 해발 육백 고지 청정지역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은 제가 토지 중간쯤에서 바라보는 맨 아랫단과 앞쪽 전망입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자, 저 진입로 부분에는 어, 큰 티나무도 지금 있습니다. 저것도 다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저쪽 부분으로 좌측편으로 소나무 숲들도 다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토지 초입부 입구 쪽으로 나왔습니다. 어, 저쪽 방향이, 이쪽 방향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저 밑에 단이 맨 아랫단, 그리고 그 위에 두 번째 단, 그리고 그 위쪽으로 세 번째 단, 제일 위에 산과 접한 부분 네 번째 단입니다. 자, 주변 풍광이 너무 좋습니다. 시원한 전망도 나오고, 그리고 요 토지 입구 쪽도 보시는 것처럼 그 배수로를 다 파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배수로 공사를 다 해놓으신 상태입니다.
자, 진입로는 각 단마다 보시는 것처럼 한 오 미터, 오 미터 지역도상 도로입니다. 아스팔트 도로와 바로 접해 있습니다. 자, 넓은 차량 두 대 교행 가능한 넓은 진입도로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어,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거창군 신원면입니다. 자, 해당 토지에서 거창읍내, 거창 아이씨까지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저 산청 생초 아이씨까지도 한 삼십 분 정도, 이십오 분쯤 걸립니다. 뭐 향후에 함양 울산 고속도로가 또 생기면은 아이씨는 상당히 더 가깝습니다. 자, 넓은 토지, 어, 대형 토지입니다. 아주 귀한 매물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